네, 쌀값이 사십오 년 만에 가장 많이 떨어지면서 더불어민주당이 정부가 쌀 일부를 의무적으로 사들이는 양곡관리법 개정안을 상임위에서 단독 처리했습니다. 정부 여당과 또 주무부처인 농림식품부는 반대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는데요. 또 대통령도 농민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며 거부권까지 시사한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한 정부 입장, 김인중 농식품부 차관에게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양곡법 개정에 반대하고 있는 이유부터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죠.
어, 먼저 좀 배경을 말씀을 드리면 현재 우리 쌀 산업이 좀 만성적인 공급 과잉 상황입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 평년작만 생산이 돼도 한 이십만 톤 정도, 그 정도가 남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 쌀값이 불안정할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이제 민주당이 어, 이제 두 가지 내용의 양곡관리법 개정안을 제안을 하신 겁니다. 어, 첫 번째 내용은 논에 다른 작목을 심어서 벼재배 면적을 좀 줄이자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내용은 어, 쌀값이 오 퍼센트 이상 하락하든지 생산량이 삼 퍼센트 이상 늘어나면 남는 쌀을 전부 그 시장 격리를 하자, 그런 내용인데요. 이에 대해서는 대략 한 세 가지 정도가 문제점으로 지금 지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경제 전문가들이나 경제학자들이 많이 하시는 말씀은 이 남는 쌀을 다 사주는 게 자유시장 경제의 원칙에 맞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하시고요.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현재도 공급 과잉 상황인데 남는 쌀을 다 의무적으로 사주게 되면 공급 과잉이 심화가 될 거고, 이로 인해서 어, 재정 부담도 증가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결국은 시장 격리를 의무화하는 목적이 쌀값이나 쌀농가의 소득 안정이 있는 건데, 이게 현실적으로 어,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다. 오히려 공급 과잉이 심화되기 때문에 쌀값이 정체될 수 있다. 이런 이제 지적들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그렇다면 적정 쌀값을 유지할 수 있는 다른 대안이 있습니까?
어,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선 가장 중요한 건 결국은 벼 재배 면적을 적정 수준으로 줄이는 겁니다. 지금 우리 벼 재배 면적이 한 사만 헥타에서 오만 헥타 정도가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적정 재배 면적으로 어, 쌀 재배가 이루어지게 하는 게 중요한데, 그래서 이제 정부는 내년도 예산안에 전략작목 직불제라고 그래서 여름철에 벼 대신에 가루쌀이나 콩 이런 걸 재배를 하면 직불금을 지급하는 그런 예산을 반영을 한 상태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쌀값 안정을 위해서는 쌀 시장을 좀 종합적으로 고려를 하되 정부가 어, 쌀 가격 안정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면 좀 선제적이고 공격적인 그런 시장 격리를 실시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오늘 정부 입장에서 나오셨으니까 제가 반대 입장에서 몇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네.
양곡법 개정이 추진된 배경에 사실 그동안 농식품부가 시장 격리를 제때하지 않았고 또 그마저도 최저가 입찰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서 오히려 쌀값을 좀 떨어뜨리는 데 일조했다는 농민들의 인식이 있습니다. 이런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지난해 이제 쌀값이 그 기본적으로는 지난해가 이제 좀 풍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쌀이 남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제 지난해 수확기에 좀 쌀값이 높았고요. 저희 소비자 가격이 한 오만 오천 원에서 육만 원 정도 형성이 됐었던 그런 해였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풍년이 들다 보니 사실은 쌀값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았는데 수확기에 가격이 높다 보니 정부가 이제 제때 시장 격리를 하기가 좀 어려웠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그래서 어, 농민들이 지적하시는 것처럼 사실은 적기에 시장 격리가 들어가지 못했고 그것이 쌀값의 원인의 하나였다는 부분은 어, 부인하기에는 어렵다고 보고요. 다만 지난해 쌀값이 하락한 이제 또 하나의 원인은 이십일, 이십 년도, 이십 년도에 사실은 저희가 되게 그 흉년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이십일 년도에 그 쌀이 부족하니까 그 시장에 이제 쌀을 방출을 많이 했는데 그때 방출했던 양 중에 상당 부분이 이제 시장에 남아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게 시장의 부담으로 작용을 해서, 어, 쌀값이 좀 어떻게 보면 수확기의 그 가격과 이제 최근 그, 그 올해 그 한 구월 달 정도의 가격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떨어졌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좀 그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쌀값이 좀 떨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또 하나가 이제 양곡관리법 개정으로 문제가 되는 게 쌀 생산이 과잉될 거다 이런 문제인데 사실 이런 거는 고령화가 진행이 되면 벼 재배 면적이 자연스럽게 줄어서 사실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거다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예, 예. 음, 음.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어떤, 어떤 배경이나 근거에서 그 말씀을 하셨는지는 제가 조금 더 살펴보기는 해야겠습니다만, 그러니까 현재 고령화가 진정되고 있는 상황에서 뭐 벼재배 면적이라든지 아니면 벼의 생산성이라든지 아니면 쌀의 소비 감소 추세가 완화됐다든지 아니면 뭐 우리 인구가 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조금은 수급 균형을 맞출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변화가 감지되지는 않거든요. 음. 그래서 고령화가 된다고 그래서 어, 벼재배 면적이 확 줄어들어서 수급 균형을 맞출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특히 이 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는 생산 기반도 정비가 잘 돼 있고, 그다음에 기계화도 또 거의 백 퍼센트 되고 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농가들이 좀 쌀 재배를 선호하시는 경향이 강하거든요.
네.
그래서 단지 고령화만으로 그 재배 면적이 수급 균형 수준까지 줄어들 거다라고 기대하는 건 조금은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마지막으로 못다한 이야기 간단하게 해주신다면요.
어, 지금 어찌됐든 그 쌀 산업은 우리 농업의 핵심 산업이고요. 민족 산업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식량 안보 측면에서도 가장 중요한 산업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쌀과 관련된 정책 결정을 할 때는 보통은 무척 오랜 기간 고민하고 검토하고 논의하고 해서 정리, 그 결정을 하거든요. 어, 예, 예전에 그 공공비축제를 도입을 할 때도 한 삼 년 정도 걸렸고요. 그다음에 최근에 그 변동직불제를 폐지하고 공익직불제를 도입을 할 때도 한 이 년 정도 논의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그 의무적 시장격리 제도를 도입하는 부분도 어, 어떻게 보면 그게 우리 쌀 산업에 미치는 영향이 어떨지, 쌀값에 미치는 영향은 어떻고, 쌀농가에 미치는 소득은 어떨지, 쌀농가의 소득에 미치는 영향은 어떨지, 이런 부분들을 좀 충분한 시간을 갖고 고민하고 검토하고 논의해서 결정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